양자역학의 수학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양자역학은 벡터를 가지고 모든 것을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벡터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알아보기로 합니다. 수는 단순히 크기만 나타냅니다. 그래서 크기만 표현하는 것을 스칼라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벡터는 크기와 방향이라는 두 개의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벡터는 방향을 정확히 정해주기 위해서 늘 좌표 공간이 필요합니다. 이 좌표 공간이 벡터를 두 개로 분해해 버립니다. 이번에는 벡터 분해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벡터는 그 벡터가 놓인 좌표 공간의 좌표축으로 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림과 같이 원점에서 사십오 도 방향으로 길이 일인 벡터 A가 있다고 합시다. 이 벡터 A는 X축과 Y축상으로 두 개의 작은 벡터로 분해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X축, Y축 두 벡터의 길이는 약 영 점 칠 정도 줄어듭니다. 이렇게 분해된 벡터의 길이를 구하는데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즉 영 점 칠의 제곱 더하기 영 점 칠의 제곱은 일입니다. 이번에는 벡터 A를 좌표축이 x, y, z로 세 개인 삼 차원 공간에서 분해해 보기로 합니다. 그러면 각각의 벡터의 길이는 영 점 오칠칠로 더욱 줄어듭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좌표축의 개수를 무한히 늘려갈 수 있습니다. 대신에 길이는 더욱 작아질 것이고 심지어 영이 되는 것도 있게 됩니다. 이렇게 양자역학의 대상은 무한히 많은 작은 벡터의 성분들의 합으로 표현합니다. 이것이 아마도 양자역학을 난해하게 만드는 하나의 요소일 것입니다. 이제까지의 과학은 아무리 복잡해도 아무리 많아도 유한한 것이었는데 양자역학은 무한이라는 어쩌면 비과학적인 것을 터무니없이 인정해 버리는 겁니다. 이상입니다.